그러면 이거 한번 할까요? 공연 중 노래 얽힌 에피소드.
2006년에 국립극장에서 이제 좀 길게 시즌을 이어갔을 때였는데, 류정환 배우분이 국립극장에서 처음 하이드가 되신 뒤 이제 격하게 액팅을 하시다가 어깨가 빠지셔서, 근데 마침 그날이 이제 주말이라 저녁 공연이었는데 낮 공연을 마친 김무영 배우가 그날따라 집에 안 가고 <laughs> 분장실에서 담소를 나누고 계시다가 갑자기 분장실로 가셔서 가발을 쓰시고 <laughs> 네, 그래서 관객분들한테 사과드리고 announce 한 다음에 이막을 다른 <laughs> 배우분으로.
그날 관객들은 정말 두 명을 다 본 거네요.
네.
굉장히 부럽네요.
하나 더 얘기해도 돼요? 막 나오네.
아, 예. 네.
저희가 2010년 샤롯데 시즌이었을 거예요. 처음에 하이드가 처음으로 탄생하면서 Alive라는 곡을 부르면서 리프트를 타고 올라가면서 나는 에드워드 하이드 하면 쾅 하면서 큰 천둥이, 저희 지킬을 대표하는 음향이에요.
아, 예. 네네. 네. 네.
아주 큰 굉음을 가진 천둥이 울렸는데 그게 이제 오퍼분이 손이 미끄러지셔서 폭죽을 누르신 거예요.
네네. 네네네. 아.
결혼식 때 나오는 그.
네.
네.
그래서 이 폭죽이, 그래서 나는 에드워드 하이드 윙 마치 하이드의 탄생을 축하하는, 네, 곧이어 천둥이 울리긴 울렸지만 팬분들이 화가 많이 나셔서 네, 항의도 정말 많이 받았던, 네, 죄송합니다.
네. 축하하는 듯한. 음. 음.